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공모주를 잘 선별해서 청약을 해야 하는 만큼 다음 주에 청약 예정인 에이디엠코리아 조금 더 깐깐히 분석을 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에이디엠 코리아는 2003년에 설립된 국내 CRO 기업입니다. CRO는 제약회사로부터 임상시험을 위임받아서 대신 수행하는 회사를 말해요. 어떤 신약이 하나가 개발이 돼서 시중에 판매가 되려면 우선 후보물질을 발굴한 다음에 동물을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사람 대상으로 임상 1상부터 3상까지 진행을 해서 안정성과 효능을 입증을 받으면 식약처로부터 승인을 받아서 시중에 판매가 시작이 되죠. 그리고 시판 후에도 4에서 6년간은 안정성에 대한 자료를 수집해서 재검토를 받습니다. 시판 후 임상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제도예요. 네, 에이디엠 코리아는요, 이 단계 중에서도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시험, 그리고 시판 후 임상과 관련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약회사는요, 왜 이 임상시험을 CRO 기업에게 따로 맡길까요? 간단합니다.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신약을 개발하는데 평균 2조 원의 비용과 14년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 임상시험 단계에만 6에서 8년이 걸리거든요. 임상을 위한 연구 개발비도 너무 많이 들고요. 그래서 이런 비용들을 조금 절감하기 위해 제약회사가 임상시험을 CRO 기업에게 따로 맡기는 거죠. 네, 그래서 제약시장이 성장을 하면 CRO 시장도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글로벌 CRO 시장도 그렇고요. 또 국내 CRO 시장의 규모도 연평균 12% 정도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특히 글로벌 임상시험 순위에서 한국이 8위, 아시아에서는 일본을 제치고 중국 다음으로 2위, 도시로는 서울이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의료진의 수준이 높고 환자들이 임상시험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런 임상 경쟁력이 해외 진출 시에 큰 프리미엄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CRO에 대한 전반적인 분위기는 잘 알겠는데 에이디엠 코리아만의 경쟁력은 뭐가 있을까요? 아까 사람 대상 임상 CRO와 시판 후 임상에 주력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에이디엠 코리아는 임상 CRO 서비스 비중이 82%에 달합니다. 임상 CRO는요, 시판 후 임상에 비해서 수익성이 좀 더 높아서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분야예요. 네, 또 그 중에서도 임상 3상 CRO 비중이 53%에 달하거든요. 시판 허가를 받기 전에 마지막 절차이기 때문에 임상 단계에서도 3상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 비중이 높다는 건 그만큼 높은 퀄리티를 보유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3상 진행 후에 시판 승인된 제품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예요. 20년 기준으로는 43개의 제품이 시판 허가됐네요. 그리고 국내 탑10 제약회사들을 주요 고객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미약품과 대웅제약, 보령제약, 엘지화학이 대표적이고요. 2020년 기준으로 이 탑10 제약회사들을 향한 매출액이 42%에 달합니다. 대형 제약사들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고객사 대비해서 가격 할인율이 낮고 또 임상시험이 꾸준히 계속해서 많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매출 지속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특히 2020년에는 대웅제약과 신약 공동개발 파트너십을 체결했고요. 이게 뭐냐면 앞으로 3년 동안 대웅제약이 개발하는 모든 신약의 임상시험을 에이디엠코리아가 수행하는 것으로 약속을 하는 약정서거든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엄청 큰 메리트죠. 실제로 이를 통해서 2020년 큰 폭의 외형 성장을 달성할 수 있었고요. 이렇게 국내에서 비교적으로 안정적인 사업 기반을 구축하고 있고요. 이를 바탕으로 해외 진출을 적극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미 베트남과 태국에는 진출을 했고 2021년에는 대만, 필리핀, 인도, 호주, 싱가폴 이렇게 4개 국가에 진출한다는 계획이고요. 2022년에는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 4개 지역, 2023년에는 중국과 일본까지 진출을 해서 아시아 최고의 CRO 기업으로 발돋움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네, 2020년 기준으로 실적을 체크해보면 매출액은 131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28.47%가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39억 원으로 전년 대비 270% 넘게 급증했습니다. 에이디엠 코리아의 최대 주주가 코스닥 상장사 모비스인데요. 현대모비스 아니고 모비스요. 2019년에 모비스가 에이디엠 코리아의 지분 43.87%를 사들이면서 최대 주주로 자리를 잡았고 이후에 외형 확대에 굉장히 속도가 붙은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률 2019년에 10%대였던 것을 2020년에 30%대까지 끌어올렸고요. 또 장기 순이익률도 마찬가지로 큰 폭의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회사 측은 경영 효율화로 매출은 증가하고 매출 원가와 판관비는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수익성이 크게 2020년에 개선이 됐다고 하는데 사실 상장을 위해서 좀 급격하게 비용 절감을 한 것이 아닌가. 2020년 실적만 조금 보기 좋게 아주 비용을 졸라매서 끌어올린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실적이 괜찮을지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서 수주 현황을 체크해 봤더니요. 그래도 2020년 수주 잔고가 300억 원 수준으로 역대 최고치를 찍었더라고요. 신규 수주도 계속 증가했고요.
어느 정도는 안정적인 성장을 확보했다는 측면에서 긍정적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재무 안정성이 굉장히 좋아요. 유동 비율과 부채 비율 모두 업종 평균 대비해서 매우 안정적이고요. 특히 2018년 말 이후부터는 무차입 경영을 유지하고 있어서 급격히 재무 상태에 문제가 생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반대로 위험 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꼼꼼히 더 따져봅시다. 가장 첫 번째, 임상 CRO 선두 기업이 아니라는 게 저는 가장 걸려요. 2020년 매출액 기준으로 1위는 CNR 리서치고요. 그 다음으로 LSK 글로벌 파마 서비스, 그 다음은 유일한 코스닥 상장사인 드림CIS, 그 다음이 에이디엠 코리아입니다. 시장 점유율 비교표만 봐도 에이디엠 코리아는 2%대 정도를 겨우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유일한 상장사 드림CIS와 간단히 비교를 조금 해볼게요. 우선 드림CIS의 차트인데요. 보면 아시겠지만 임상 CRO 기업에 대한 시장의 평가가 그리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드림CIS가 상장 당시에 책정했던 기업 가치가 982억 원, 공모가 기준의 상장 value는 807억 원 정도였는데요. 에이디엠 코리아는 이번에 어느 정도로 평가를 했는지 한번 비교해서 볼게요. 뒤에서 공모가 산정 내역 다시 같이 볼 거니까요. 여기서는 그냥 수치 비교만 해주세요. 드림CIS에 적용된 PER는 23.66배였고요. 에이디엠 코리아는 이번에 33.08배를 적용했어요. 예상 당기순이익에다가 PER를 곱한 기업가치 평가액이 에이디엠 코리아가 더 높습니다. 공모가 기준으로 계산한 상장 value도 에이디엠 코리아가 더 높아요. 하지만 매출액 규모나 시장 점유율이 드림CIS가 더 높은데 과연 에이디엠 코리아의 상장 value가 더 높아지는 게 타당한 걸까요? 물론 두 회사는 사업 내용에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드림CIS는 시판 후 조사 비중이 높고요. 에이디엠 코리아는 임상 CRO 비중이 굉장히 높죠. 매출 증가율에서도 차이가 나는데 에이디엠 코리아의 성장세가 더 높기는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를 시장에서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인건비 비중이 높다는 부분도 위험 요소로 꼽아볼 수가 있습니다. CRO는 노동 집약적 산업이고요. 임상시험을 수행하는 인력의 경쟁력이 회사의 매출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매출 원가 중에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60에서 70% 수준으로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규모의 경제를 통해서 원가를 절감하거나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이 산업 성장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높은 value를 인정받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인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핵심 인력 이탈에 대한 위험도 늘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에이디엠 코리아는 핵심 직원들의 평균 근속연수가 8년, 이직률도 15% 이하로 국내뿐 아니라 해외 현황과 비교해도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다행이네요. 네, 마지막으로 관계기업과 종속기업 실적 악화 위험 있는데요. 관계기업 스마트리서치는 베트남 CRO를 수행하고 있고요. 종속기업인 ADM 바이오사이언스는 의료용 micro needle patch를 개발, 제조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법인은 2020년 기준으로 당기순이익을 시현하고 있기는 한데 규모는 크지 않고요. ADM 바이오사이언스는 아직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연결 재무제표 작성 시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위험 요소까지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이번 공모 자금의 사용 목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100%의 일반 공모로 진행이 됩니다. 구조 매출이 없기 때문에 공모 금액 대부분을 ADM 코리아가 활용할 수 있게 되고요. 순수익금으로 170억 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앞에서도 얘기했던 해외 시장 개척에 26억 원 투입할 예정이고요. 인원 확충이나 클라우드 시스템 도입에 114억 원 사용할 계획입니다. 나머지 30억 원은 유망 신약 공동 개발에 참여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 부분이 어쩌면 또 회사의 신성장 동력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청약 관련 주요 내용들 살펴보죠. 총 공모 주식수는 450만 주, 공모가 희망밴드는 2,900원에서 3,300원이었는데 확정 공모가는 3,800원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 공모 금액은 171억 원, 예상시총은 829억 원이 되겠네요. 이 중에 일반 청약자 물량은 112만 5천 주고요. 25%가 배정이 됐습니다. 청약은 25일부터 26일까지, 환불은 28일에, 상장은 6월 3일로 예정돼 있고요. 균등 배정은 50% 고정 방식입니다. 청약은 하나금융투자에서 가능하고요. 넘어가서 수요예측 경쟁률부터 보시면 1515.98대 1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IPO 기업들과 비교해서 봐도 높은 편이죠. 그런데 이제 수요예측 경쟁률 자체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신청 가격 분포표 보시면 밴드 상단이 3,300원이었는데 3,800원 이상을 제시한 비율이 89.17%나 됐고요. 그래서 공모가를 3,800원으로 확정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네요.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더 중요한데 신청 수량 기준으로 12.35%입니다. 아쉬운 수치죠. 그리고 내역을 보면요. 3개월이나 6개월 확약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나마 2개월 확약에 50% 가까운 비중이 몰리기는 했는데 이 부분 또한 중장기 성과에 대한 확신은 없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비교해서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상장 직후 유통가능 주식수 보시면 434만 4,750주인데 비율로는 19.9%예요. 금액으로 계산하면 약 165억 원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래서 유통가능 주식수의 비율과 금액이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이 부분이 그나마 눈에 띄네요. 실제로 기관 배정 후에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더 높아지면 비율과 금액이 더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발행 실적 보고서들을 보니까 배정 후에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생각보다 크게 높아지더라고요. 그 부분 감안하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통가능 비율 비교해서 보시면 최근 IPO 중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 벤처금융, 전문 투자자 등 기존 주주들이 보유한 주식 대부분이 의무 보호 예수가 걸려있다는 부분, 이거는 좀 괜찮네요. 그리고 유통가능 금액도 해성 TPC 다음으로 낮거든요. 상장일에 비교적 쉽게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영 SNC도 분석 내용이 확 끌리는 건 아니었는데 따상을 기록했죠. 물론 환매 청구권이 큰 역할을 하기도 했지만. 유통가능 금액이 낮다는 건 상장일에 긍정적인 결과를 이끄는 중요한 요소인 건 맞습니다. 네, 그럼 공모가 어떻게 산정됐는지 볼까요? 우선 유사 기업으로 3개 기업을 선정했는데 노터스와 바이오톡스텍은 비임상 CRO를 수행하는 기업이고요. 드림CIS는 앞에서 봤듯이 임상 CRO 기업이기는 한데 시판 후 허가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 드림CIS는 PER가 19.18배인데 노터스는 24.16배, 바이오톡스텍은 55.89배로 굉장히 높죠. 가장 사업 내용이 유사한 드림CIS PER에 비해서 그래서 평균 PER가 좀 높게 책정된 게 아닌가 싶어요. 아무튼 당기 순이익에 적용 주식수 나눠서 주당 순이익을 173억 원으로 구했고요. 여기에 PER 33.08배를 곱해서 주당 평가가액 5,718원을 도출했습니다. 여기에 할인율을 적용해서 공모가 밴드를 제시했었는데 확정 공모가가 밴드를 벗어났죠. 공모가 기준으로 할인율을 계산하면 33.54%가 적용된 수치고요. 상단을 벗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할인율이 아주 낮지는 않네요. PER가 좀 다소 높게 적용된 대신에 할인율을 좀 높여서 적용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럼 2021년 예상 순이익 기준으로 PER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확정 공모가 기준으로 예상 시총을 계산하면 829억 원 정도가 나오고요. 2021년 예상 당기순이익은 36억 원이라고 대신증권의 자료를 참고했어요. 그래서 나눠주면 2021년 예상 PER는 23.02배가 되는데요. 보시면 드림CIS는 21년 PER가 16.6배고요. 노터스는 23.2배죠. 바이오톡스텍은 컨센서스가 아직 형성이 안 됐고요.
그래서 사실 에이디엠 코리아의 공모가도 매력적인 수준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드림CIS와 비교했을 때는 사실 고평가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우선 정리를 해보면 장점으로는 CRO 시장의 성장성 꼽아볼 수 있겠고요. 실적은 괜찮았죠. 근데 상장을 위해 2020년에 좀 오버한 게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기는 하고 재무 안정성 좋았고 무엇보다 유통 비율과 금액이 아주 낮다는 것이 공모주 측면에서는 가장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단점은 CRO 선두 기업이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뭔가 좀 애매하죠. 그리고 인건비 비중이 높은 산업이라 성장의 한계가 있다는 거, 그리고 수요예측 경쟁률이 높기는 하지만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낮은 편이었고 공모가도 좀 애매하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공모가는 사실 고평가라고 해도 3,800원으로 절대적인 수치가 낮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받아들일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럼 청약 한도와 배정 물량 확인해 보고요. 균등 배정 수량도 한번 예측을 해볼게요. 하나금융투자의 일반 등급은 이번 청약 한도가 55,000주고요. 청약 증거금으로 계산을 하면 1억 450만 원이 필요합니다. 우대 등급은 11만 주 가능하고요. 청약 증거금은 2억 900만 원이 되겠죠. 청약 수수료는 온라인으로 하면 면제니까 되도록 HTS 홈페이지 MTS를 활용해주세요. 그리고 비대면 개설과 은행 계좌를 통한 비대면 개설 계좌에 한해서는 청약 당일에 개설을 하고 바로 청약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하나금융투자 아직 개설 못하신 분들 중에서 20일 제한이 없다면 비대면으로 편하게 계좌 개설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20일 제한에 나는 걸렸다 하는 분들은 하나은행 계좌를 보유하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 적용할 수 있는 방식이 다릅니다. 은행 계좌를 보유하고 있다면요. 하나 원큐 앱에 접속을 해서 증권저축 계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20일 제한 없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은행 계좌가 없다면 방법이 없죠. 지점을 방문하시거나 은행 연계 계좌로 개설을 해주셔야 합니다. 제휴은행 리스트 참고해서 봐주세요. 네, 배정 물량은 112만 5천 주고요. 그래서 균등 배정 물량은 56만 2,500주입니다. 최근에 쿠콘의 하나금융투자 청약 건수가 17만 건이 넘었는데 최근 공모주 시장 분위기도 그렇고 또 쿠콘만큼 인기 있을 공모주도 아니고 그래서 13만 건 정도로 잡았어요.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4주, 추첨되면 5주 되겠습니다. 워낙에 공모가가 낮아서 5주를 받는다고 해도 금액이 2만 원이 안 되네요. 네, 최소 청약 단위는 100주입니다. 그래서 최소 청약 시에 필요한 증거금은 19만 원이에요.
비례 경쟁률은 우선 예측을 해보긴 했는데 제주맥주에 5.8조가 몰렸고요. 샘 씨엔에스에는 10.7조, 삼영 에스엔씨에는 4.3조가 청약 증거금으로 들어왔거든요. 샘 씨엔에스는 인기가 좀 있었던 공모주니까 제주맥주와 삼영 에스엔씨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5조로 가정했어요. 청약 증거금. 그래서 비례 경쟁률을 계산해보니까 4678대 1 정도가 되더라고요. 제 가정이 맞다면 비례 경쟁률 5000대 1 정도를 생각하고 청약을 하셔야겠죠. 그러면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해서 필요한 청약 증거금은 5000주 곱하기 3800원 곱하기 50%에서 950만 원이 됩니다. 제 예측치는 근데 참고만 해주세요. 자, 그래서 결론을 내려볼게요. CRO 시장의 성장이 기대되기는 하지만 에이디엠 코리아는 CRO, 임상 CRO 선두 기업이 아니라는 거. 게다가 CRO 시장은 진입 장벽도 좀 낮은 편이라는 거. 2020년에 실적이 큰 폭으로 성장했지만 상장을 위해서 일회성으로 비용을 감축했다는 느낌이 강하다는 부분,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쉽고요. 그래도 수주 실적과 잔고를 보면 어느 정도 안정적인 중장기 성과를 기대할 수 있고 재무 안정성이 아주 탄탄해서 단기적인 불안 요소는 크게 없다는 거, 이게 긍정적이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드림 씨아이에스와 비교를 해봤을 때 외형 규모만 놓고 보면 에이디엠 코리아가 분명히 비교 열위에 있는데, 그럼에도 드림 씨아이에스의 현재 시총이 921억 원, 에이디엠 코리아의 공모가 기준 예상 시총이 829억 원으로 이미 조금 타이트하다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 분석만을 토대로 판단을 한다면 100% 끌리는 기업은 아니고요. 그냥인 것 같아요. 하지만 앞에서 얘기했듯이 공모주 투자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유통가능 주식수 비율과 금액이 아주 낮아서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유통가능 금액 200억 원 미만이었던 해성티피씨, 사이버원 모두 상장일 성과 좋았고요. 또 200억 원대인 삼영 에스엔씨, 이삭엔지니어링, 선진뷰티사이언스도 모두 괜찮았어요. 물론 최근에 좀 분위기가 달라져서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 유통 가능 금액이 낮으면 가볍게 오를 확률이 높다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문제는 공모가액이 너무 낮아서 시초가를 2배로 형성한다고 해도 한 주당 기대할 수 있는 차익이 3,800원밖에 안 되고 또 따상에 성공을 해도 한 주당 수익이 6,080원 수준으로 아주 낮습니다. 들이는 노력 대비해서 수익이 너무 적다고 생각을 하면 그냥 스킵하시는 게 좋겠네요. 예상 비례 경쟁률이 낮지 않기 때문이죠. 청약일에 경쟁률 보면서 현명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청약 결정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여러분.